스케치 형식으로 표현 되게 잘했고요. 암울한 표현을 되게 잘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어색하지 않고요. 다 완전 단면도도 아니고 쓰리디 단면도죠. 어색하지 않고요. 어, 너 자고. 얘가 요리를 하면은 자재, 이 나무가 하나만 들어가죠. 땔감이. 참 좋죠. 다음에는 음식도 하나 가져와야 되긴 한다. 근데 물소모, 물소모량이 그래도 일 많을걸? 그래도 많지. 세 개면은 그래도 나쁜 편은 아닌데. 이게, 이게, 이게 아마 업그레이드 하면은 사로 줄어드나? 그럴걸? 물이 하나도 없나 우리? 아, 물 여덟 개 있죠? 자, 여덟 개면은 아홉 개. 물도 하나 필요한데? 그렇네. 어? 그러면 이거 물도 하나 필요한데? 야, 삼 일째 마르, 아니, 그, 거래하는 애 안 오면은 좀 위험한데? 거래하는 애가 게다가 물도 갖고 있어야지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아, 물 정화, 어, 있다. 아, 열다섯 개. 아, 안 되는데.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 근데 물이 급하다. 왜냐면 이게 먹는 걸 가장 중요시하게 해줘야 되거든. 애들이 그 배고픔 상태에서 오래 있으면 굉장히 모든 수치가 떨어집니다. 멘탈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laughs> 아프기도 자주 아픈 것 같고. 안 되겠는데? 물부터 해야겠는데? 야, 물, 물부터 해야겠다. 아, 물부터 만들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음, 물부터 만들죠. 다음에 걔가 꼭, 어, 거래하는 애가 물을 갖고 있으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일단 재료는 가져오고, 만약에 없, 걔가 그때 안 오면 물 그걸 짓고 한번, 아, 정수 시간이 간당간당한데? 걔 보통 열 시에 오거든요? 열 시에 오면은 확인하고, 어, 확인하고 없으면은 만들고 열한 시, 열다섯 시, 네 시. 아, 참, 괜찮겠네. 괜찮겠다. 예, 뭐 할 거 없습니다. 가죠. 그냥. 음, 자, 다시 소집하고요. 얘네들 방어해주고. 이게 아프네 벌써. <laughs> 진짜. 어, 슈퍼마켓!
이게 어떤 슈퍼마켓일지 들어가 봐야 되는데 두 가지 패턴이 있거든요. 포탄 맞은 학교. 어, 에이씨, 학교 이걸로 나왔네. 학교 방군으로 나오면은 얻을 거 되게 많은데 다 죽이고. <laughs> 일단 어, 음식 네 개 가져가고요. 이거 가져가고 여섯 개. 어, 이걸 가져갈까? 어떤 걸 가져갈까? 부품을 아무래도 가져가는 게 낫겠지. 여기 다시는 안 올 것 같은데. 그거 저거 하기 전까지, 톱 얻기 전까지. 근데 이 다음에 톱을 못 얻을 것 같으니까 일단 이렇게 가자. 헤이, 괜찮은 걸 가져왔어. 풍힐님 어서오세요. 급습 당했지만, 급습 당했어요. 급습 당했지만 두 명이, 예, 두 명이 지키고 있기에 한, 혼자 지키면은 다칠 수 있거든요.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이게 중요해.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이게 다치면 겁나게 짜증이 납니다. <laughs> 애들 잘 못 써. 야, 안 다쳐야 돼. 아무도 안 다쳤대요. 일단 카테아가 어, 망 보고요. 열 시쯤에 걔네 걔 거래하는 애가 오냐 안 오냐가 오는 오냐 안 오냐가 어 이제 관건인데요. 예. 오면은 업그레이드 하고 이걸로. 예, 물을 갖고 있으면 지금 물 딱 하나가 부족한 거거든. 세 명이 먹기에. 야, 야, 자. 왜 안 자, 임마. 자라고 하니까 자란 말이야. 자, 멍, 멍하니 기다리고 있죠. 벌써 온도가 십팔 도까지 떨어졌대. 온도도 중요합니다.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은 감기 걸리면은, 예, 약품을 많이 쓰기 소모하기 때문에 약품 저게 되게 비싸거든요. 가장 비싼 것 중 하나라. 자, 열, 열 시에 와, 열 시에. 그 거래하는 놈이 마, 이제 방문상인인데요. 방문상인. 방문상인이 열 시에 옵니다. 무기품 두 개. 저 얘네들 설탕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 초반에?
이거 서, 이거 저거 그 밀주 만드는 데 필요한 건데 <laughs> 설탕하고 물만 있으면 술이 만들어지나? 네, 진짜로. <laughs> 밀주, 밀주 만들 때만 필요한 거거든요. 아, 안 왔어. 젠장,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예, 빗물 정수기 만들어야죠. 물이 부족해. 어쩔 수가 없어. 어차피 이건 만들어야 되긴 하는 건데. 십사 개 충분하네. 그럼 이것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나? 야, 이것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냐? 차라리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 부품을 내가 부품 가져왔었나? 자, 빗물을 정수하기 위해선 필터가 필요합니다. 필터는 부품들 세 개로 만들어지는 건데요. 이래서 이것 때문에 부품들이 많이 필요해요. 필터 때문에. 물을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물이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라 기본 자원 중 하나죠. 자, 만들고요. 어, 아, 나, 나무가 하나, 어, 잠깐만, 책 태워야 되네? 안 돼. 책은 중요한 정신적 멘탈을 회복해주는 중요한 아이템인데. 책도, 아, 얘 너무, 내가 시작이 초반에 너무 안 좋은데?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두 개로 바뀌니까, 물, 아, 물 저거 정수기 만들 필요 없었구나. 아, 젠장. 그럼 나무가 좀 더 남았을 텐데. 아, 책을 태워야 되는 불상사가 발, 발생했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책 태워야지 뭐. 잠깐! 야, 하루만 더 버티자. 야, 책 태우는 건 좀 아니다, 솔직히. 책 저게 멘탈 회복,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이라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좋거든. 야, 책 태우는 건 아니다. 하루만 좀 버티자. 매우 배고픔으로 가는데, 아, 얘가 아파가지고 살짝. 근데 얘는 어차피 잘 안 쓰니까. 어, 가자. 자, 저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뭐가 필요하지 더? 저 업그레이드 뭐 필요한지 잠깐만 보고. 부품도 필요하네. 부품도 모자라네.
자, 이쪽으로 가고요. 일단 어 파불 이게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만약에 같이 scavenger끼리 경쟁하는 패턴이면은 파불이 있어야 돼. 파불이 가장 좋은 선택이죠. 여기서 학교로 갈까? 학교에도 식량이 조금 있고, 슈퍼마켓은 좀 나중에 갈까? 아니야, 슈퍼마켓 먼저 가자. 여기는 두 가지 패턴이 있기 때문에 삽하고 이거를 가-, 가지고 와야 됩니다. 자, 자, 철톱은 필요 없어요. 삽하고 저거, 이거 뭐지? 빠루 쇠지렛대. <laughs> 빠루래. 그리고 우선적으로 가져와야 될 거는 이거 세 개랑 이거 한, 하나랑, 그러니까 한, 한 인벤토리 하나, 어, 이거 뭐 대다수, 나무 좀 대다수. 아, scavenger 아니다. 예, 그, 그 강간당할 위험에 있는 여자를 구해주는 이벤트죠. 이때 잘해야 돼, 이때 잘해야 돼! 안 돼! 아이, 맞았어. 죽어, 임마. 야, 초반에 근데 무기를 얻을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이게 잘, 잘못하면 이렇게, 예, 상처 나가지고. 아, 안타깝네. 씨, 맞았네, 제기랄. 이렇게 잘 싸우는 편이 아니라, 일단 오면은요, 어, 사용할 수 있는 도구 있는 곳을 먼저 가가지고 소, 도구를 다 사용해 놔야 돼요. scavenging 하는 거보다. Scavenging 하는 건 일단 나중이고, 도구를 다 사용해 놔야 돼요. 다음에 그 도구를 들고 올 필요 없게. 자, 이것도 빠르로. 문을 근데 빠, 빠루로 이렇게 부샤부샤 하면 저게 되나? <laughs> 자, 여기만 있고 나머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사실 도끼가 있었으면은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얘가 달리기가 빠르기 때문에, 예, 한 곳에다가 물품 모으기 참 편해. 달리기가 엄청 빠르거든요. 얘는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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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달립니다. <laughs> 예, 보통 캐릭터보다 이십 퍼센트가 빠를 거야 아마. 예, 삽하고 바로 다 여기다 놓고요. <clears throat> 일단 밑에 층에 있는 것부터 싹 다 끌어, 끌어 모아서 저쪽에다 모아놓죠. 다행히 그래도 초반에 총을 얻으면 좋은 점이, 예, 군사기지 떴을 때 바로 가가지고, 예, 푸샤푸샤 할 수 있거든. 어, 무기다. 무기부품이다. 무기부품 다섯 개를 먼저 모으면 사실 그거보다 그 쇠톱보다 소방도끼가 훨씬 유용한데요. 소방도끼의 장점은 무기 데미지로서도 가장 근접 데미지가 높고, 여러가지 가구도 부술 수 있고 다용도죠. 그리고 장작 더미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집안에 있는 나무들을 다 부셔가지고 장작 더미를 초반에 나무의 인벤토리 소모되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초반에. 그래서 지금 소방도끼를 빨리 만들어야 돼. 무기품 하나 더. 아, 여기 무기부품이었나? 총이었나? 총부품이었나? 어, 아이씨. 야, 이틀째 슈퍼마켓 왔으면은 저거 물 하나 가지고 왔으면은 어차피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잘하면 삼 일째 그거 만들 수 있, 있었을 것 같았는데, 소방도끼. 자, 무기부품 총알 몇 발 있냐? 어, 열한 발 괜찮아요. 무기부품 두 개. 무기부품은 하나만 더 있으면 소방도끼 만들 수 있고, 하나만 더 있으면 안 돼. 쇠톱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어, 지금 두 개 있으니까 다섯 개 가져가면 참 좋은데 그러긴 힘들 것 같고, 쇠톱 하나 만들고 소방도끼 하나 하면은 네, 한 여섯 개. 왜냐면 하-, 인벤토리 한 칸에 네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빨리빨리 모아야 돼. 벌써 두 시야. 새벽 두 시야. 새벽 다섯 시까지 움직일 수 있거든요. 최소한 그러니까 새벽 네, 얘, 얘는 얘 같은 경우는 달리기가 빠르기 때문에 한 새벽 네 시 정도까지는 이 짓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무기품 하나.
새벽 네 시까지는 이렇게 모을 수가 있는데, 아, 네 시까지 모으고 결산을 해야죠. 저쪽 가서. 참 표현도 이게 잘 해놨어. 슈퍼마켓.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최대한 가까이 보는 거야. 이거, 이건 최대한 멀리, 멀리 볼 수 있고요. 이게 잘 보면 이 배경들이요, 배경에 맞게, 어, 물품을 놓아둔 것도 놓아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잔해 더미 같은 거에 부품들이 좀 많고 보통은 없죠. 이런, 이런, 이런 거에 부품들이 좀 있죠. 예, 이런 거에는 뭐 쓸모없는 뭐 커-, 커피? 뭐 이런 거? 이런 거요. 그 모습에 맞게 이렇게 물건을 배치해놨죠. 아, 자, 아, 한 번 더 갔다 올까? 살짝 불안하긴 한데 이 층까지만 살짝, 살짝만 갔다 오자, 살짝만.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간을 댈 수 있어. 여기까지만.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와서 하고. 원하는 게 다 있어야 될 텐데. 여기 빨리 떠나야겠군. 어, 오! 일단 무기품 세 개. 세 개면, 어, 소방도끼를 만들 수 있죠? 이거 한 묶음이랑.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좀 갖고 오고. 그리고 아마 이번에 마르코가 올 수도 있어요. 올 거야 아마. 내가, 아, 마르코래. 그 상인이 올 것 같은데, 이거 한 묶음 정도 빼고 상인한테 팔 물품을 좀 구비를 해놔야 됩니다. 교환할 물품. 예, 붕대하고 이 약품 종류들이 대부분 잘 쳐주기 때문에, 예, 약품 붕대랑 이거랑 가져가서 교환을 하도록 하죠. 이번에 사일제인데 사일제도 안 오, 안 오진 않겠지 설마. 저 랜덤으로 와서 상인이 보통 삼에서 오 일 사이, 예, 보통 그렇게 오는데, 나, 너 빨리 빨리 자. 아, 배고프지. 일단, 아, 나, 아, 이번에 와야 된다. 진짜. 이번에도 안 오면 큰일 난다. 지금 다 매우 배고픕니다. 큰일 났다. 다 매우 배고픔이야. 큰일 났어. 이번에 꼭 와야 돼. 나무 없단 말이야. 나무 없단 말이야. 이것도 부족하고. <clears throat> 나무가 몇 개나 모자라지? 보통, 아, 열다섯 개면은 그 와도 좀 문제인데? 나무 좀 더 가져올 걸 그랬나? 아씨. 이제 멍하니 기다려야 돼, 또. 어쩔 수, 근데 얘는 카티아가 이 그룹에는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죠. 예, 약품으로 지금 다 거래하면 되니까. 나무 한 이십 개 정도 갖고 있었으면 좋겠. 이십 개까지는 보통 안 가, 안 가지고 있고, 이제 열아홉 개 많이 갖고 있으면 열아홉 개 정도 갖고 있는데, 열아홉 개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안 되는데, 열아홉 개 넘게 가지고 있어야, 스무 개 갖고 있어야 되는데, 나무가 딱 스무 개 필요하거든요 지금. 나무 스무 개만 딱 얻으면, 아, 마-, 일사천리인데. 이제 나무 스무 개만, 스무 개만 갖고 와라 제발. <laughs> 나, 나무 스무 개만. 안 그러면 또 나가서 나무 수집해와야 되는데. 마르코, 아, 마르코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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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널 기다리고 있었어. 널 기다리고 있었다고. 내놔. 아, 내놓는 게 아니라 거래하자. 나무 열아홉, 아, 안 돼. 열일곱 개야, 씨. 왜, 야, 너 왜 열일곱 개만 갖고 왔어, 나무. 진장아. 어쩔 수 없죠. 어, 가- 대신 부품 네 개 갖고 있다. 부품 초반에 보통 많이 안 갖고 있는데. 자, 붕대. 부품 네 개. 그 다음에 이거. 물물 교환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걸 가-, 많이, 그러니까 고가치와, 그래서 scavenging 할 때 고가치 물품들을 가져오면 거래할 때 편하고요. 당장 필요한 거는, 예, scavenging 해오고, 약품들이 가-, 좀 비싸게 먹힙니다. 특히 나무 종류를 많이 거래하게 되는데, 왜냐면 나무는 두 칸이나 차지하잖아. 이렇게 초반에 많이 필요한데, 근데 인벤토리 두 칸, 아니 두 개가 한 칸인데 인벤토리 두 개 한 칸이면 너무 그거 하잖아.
많이 차지하잖아. 그거 두 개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나무는 있는 대로 다 사놓는 게 좋아요. 보통 초반에. 필터, 그리고 장작 네 개 정도면 되겠죠? 당장 보일러를 떼는 것도 아니니까 난로를. 일단 약품 있는 건 다 쓰는 게 차라리 나아. 예, 이제 이걸로 붕대로 이 정도까지 거래할 수 있는 건 카티아밖에 없죠. 차소? 차, 차소? 아, 채소! 야채. 어, 그, 야, 야채도 사두면 좋지. 이것도 많이 사두면 좋은데, 약초. 일단은. 오케이. 오, 예, 괜찮다. 야, 모든 약품을 다 거시기했어요. 야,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야, 밥 먹자. 얘들아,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을 시간이야. 약간 늦었지만 지금 먹어도 배고픔, 배고픔이어가지고, 아, 사실 이러면은 회복할 기간이 없는데. 배고픔 상태면은 뭔가 자꾸 떨어지거든요. 병에 걸리기도 쉽고. 매우 배고